말씀을 드릴 겁니다. 마찬가지로 저도 여러분들이 다 왔을 때, 오셨을 때 이곳이 더 재미난 곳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좀 더 열심히 활동해 주시고요. 우리가 더욱더 여기서 재미나게 활동할 수 있게끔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재밌게 활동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눈 감고.
그 중에서 마음에 들어 말았다 뽑으시면 됩니다.
당신 눈 안 감아도 돼.
아, 잠깐만! 이미 결정됐어요.
진짜?
아, 빠르네 너무.
아, 그 다시 해, 다시.
일단 결정됐습니다.
오빠.
뽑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다 이걸 뽑았다. 야, 이거 문제 있다 저거.
안 나오면 안 줘.
받았어.
아니, 일단 일어나.
받았어.
일단 일어나.
원래 그러는 거다.
아까 뭐지?
그래야지 마지막 얘기를 잘했는데.
딴 거 뭐지? 그거 뭐지? 딴 거 뭐지? 그것도 챙겼는데. 내 다 챙겼는데.
그럼 내가 가서 사는 건데.
그렇지. 내 가방에 이 리터짜리
해주셨고, 그 다음에 라야리님 같은 경우에는 우리 부매니저님이세요. 부매니저님이시고 정말 열심히 카페 활동 해주시고 정말 라야리 없으면 카페가 아마 조용할 겁니다.
그럼 그럼.
정말 조용할 거예요.
붕괴.
근데 라야님이 정말 열심히 해주셔갖고 열심히 활동해 주시니까 거기에 대해서 우리 이 두 분 여기 또 바로 옆에 앉아있네.
추임새. 좋아요.
<laughs> 민정님, 라야님 일어나세요.
갑자기 이렇더라 그래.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노땅 공주님 대신 제가 일어났습니다.
노땅 공주님 두 분 정말 우리 카페에서 없어서는 정말 안 되는 분이니까 많이 박수해 주시고 격려해 주십시오.
동갑이야 또. 없어서는 되는 사람들. 반갑습니다. 네.